나는 이게 우리 bottom 계속 push하는 건데 내가 그 한 턴
아, 근데 이거 바론 때.
아,
아,
아, 까비. 까비.
아.
아.
제가 오늘 승률이 어떻게 되죠?
오늘 저지불가에게 이 대 영, 다음 판 이 대 일, 그 다음 판 이 대 일, 그리고 지금 영 대 오.
영 대 오.
글자 파도 수기 춘봉박이 마지막
마무리.
자,
리신은 살았지만 눈물이 나죠.
지지. 세계 일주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승자조로 올라갑니다.
가비.
가비. 어떻게 할래?
패자전 이기면은 최종전 또 해야 되는 거지.
맞아.
오늘 졌으니까 방종하고
음. 해관 수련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즈 살았어요.
어, 거기 아니에요?
어, 이즈, 어?
어, 이즈 안 죽었어요.
어, 이즈 살았어요. 이즈 살았어요.
어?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정조준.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이상호의 레오나.
삼십 분이 되기 전에 삼십 분에 맞춰서 경기 마무리합니다.
지지.
정무야기다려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최종전에 올라갑니다.
아, 정무야기다려. 눈부신 기량 향상입니다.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역시 진지하게 임하더라니.
다섯... 네.
열심히 노력하더라니.
맞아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가보자 형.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인정. 우리 보일 때만 됐어, 진짜로. 보일 때가 됐어. 오, 화이팅 한번 할까? 우리 세 명이 저랑 지금. 가보자. 하나, 둘, 셋.
파이팅!
가보자.
그리고 웬만하면 지훈이 내려갈 듯?
오케이.
최대한 bottom 좋은 구도 만들어주고 정글 좋은 거 하나 뽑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나의 레벨은 다르다. Another level 하 식스와 함께합니다. 세계 일주와 정무야 기다려의 최종전 일 세트 경기입니다.
확인.
사일 라인 푸시한다.
모임.
어. 야, 사일러스 위쪽 무빙.
얘 좀 아, 괜찮.
사일 위쪽 무빙. 사일 위쪽 무빙.
루티 아직 안 보여?
그냥 작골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박을까? 삼 렙인데.
상거리 와드야?
상거리 와드 아니야.
아니야.
일자 와드인가 본데?
여기 와드.
정글 위치 알면 박아도 돼.
bottom 안 보임.
사일 위쪽 무빙이야. 나 쿨했다.
나, 나, 나 이거 뺄게, 뺄게, 뺄게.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쭉 빼야 돼.
뺄게, 뺄게.
나 푸시할게 라인.
응.
사일, 사일 보인다.
어.
어? 어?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점멸 닷줄견이 뒤로 빠지고 서로 점멸 점멸.
나름 각 나왔는데요.
잡아 잡는 그림?
각 나왔죠 이거.
잡는 그림인가요?
자, 좀 오래 걸렸거든요.
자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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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상관없다.
그러니까 알리가 또 이제 스킬 돌리는 상황이라서 이거 잘 밀어내요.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오,
잘 밀어낸 거예요. 오,
오, 의식했어요.
자, 이러면
여기까지.
오, 사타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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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 아!
아! 이게 죽네.
그리고 신발 오 네.
여기까지. 이러면은 서로 교환.
찍어봐.
쌀 텔 있긴 한데.
쌀도 올 수 있고.
쌀 텔 있다.
그냥 원컴 내보자. 원컴 내보자.
잠만 이거.
쌀 텔.
어디야?
타워 갈게. 싸울 위쪽으로 올 것 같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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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여기까지 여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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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먹을 거죠?
어, 네,
너무 좋아.
볼리 top이야.
나 텔 있음, 나 텔 있음.
음.
나 일단 여기 뚫어볼게.
top라인 밀렸다 근데.
어, 이거 그냥 핑하면 치고 우리 top, top부터 봐줘야 될 듯?
푸시하면 더.
공
미드 일단 푸시해봐.
아, 미드부터 해, 미드부터. top은 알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도 상태 안 좋아?
형 그냥 여기 모습
나 서로 안 가, 안 가도 되나 이거? 지금 공도 없어.
어, 서로
서로 오지 마. mid mid 조심. 지금 조심.
mid 조심하고.
bottom 밀어, bottom
한번만 조심해. mid 밀어.
어, bottom 어.
얘네 근데 이제 친다 이제.
이거 줄 생각도 해도 돼. 줄 생각도 해도 돼.
어, 진 mana 없긴 하.
족구.
어, 진 상태 안 좋아.
공도 없어 이거.
야, 진 압박 살짝 좀.
근데 우리 우리
어, 지금 자야 올라오면 개꿀이긴 한데.
올라올 수 있어?
나 올라가
어, 올라가서 싸움 보자.
천천히 이거 시야 체크하면서 알리 먼저 보면 돼.
간다,
알리가 먼저 보면 돼.
어.
네이치 봐봐.
이거 물렸다.
한타 빼봐, 한타 빼봐, 한타 빼봐. 괜찮아, 괜찮아. 얘 스킬 많이 빠졌거든.
네이치 떼지 빼야 돼.
형 빼야 돼.
아 까비 이거 먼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야.
근데 우리가
근데 이거 아예 시야 체크 안 돼서 이거 나 주는 주는 게 맞겠다.
할 수가 없었어.
그러면 줬어야겠네.
자 여기서 여기서 어떤 그림이 나오죠?
땡기고
여기서
오, 알리스타 아직 오렙이에요. 오렙이에요. 아직 오렙이에요.
어,
궁 없었는데요, 알리스타.
예, 쉽게 터졌어요.
어 그리고 세주가 버티고는 있는데 혼자 고립돼서 오 대 일이었어요.
터졌 더블 킬. 더블 킬.
사일러스 더블 킬이라니요.
이 얘기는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상호의 알리스타가 좀 음, 불안 요소다라고 저희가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렇게 허무하게 죽는 장면이 계속 생기면은 정의상?
정의상은 있는데
알리스타 뛰었어요.
볼베 볼베 궁 아직 없어요. 볼베 궁 아직 없어요.
잡아냈어요. 이번 좋았습니다. 자, 하지만 사일러스 왔어요.
사일러스.
밀어내고 요한.
네.
한 번은 밀었는데
어 진이
한 번 더?
어, 진 아리 등장.
잡았고요. 그리고 위쪽 잘 밀었어요.
와. 와, 예, 이번에 와!
역습 제대로인데요. 역습 제대로인데요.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한 번 더.
와!
네 명 끌어냅니다.
정무야기다려.
이걸 이렇게
한 번 더 되거든.
봐봐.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집중하자, 집중하자.
어,
용도 대 용 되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푸시 빨라 푸시 빨라. 안 봐도
나 이건 난 용할게.
오케이, 나 위로 올라갈게.
이거 방금 빠진 거 그거 보듀오 노플밖에 없어.
오케이.
아까 볼베가 저기서 풀 썼나 보네. 나 잡을.
볼베 공이 아. 어? 돌아오.
여기서도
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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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지 마! 안 된다! 의미 없죠. 저게 얼마나 절박하면. 네.
아 저거 불 끄려고 점멸 쓴 건데 안 꺼지죠?
잭스 미드 한 턴 나온다.
오케이, 나 집 찍어야 돼. 집 찍어야 돼.
아, 집 찍어봐 너.
어, 나 뺄게.
이거 우리 이거 한 턴만 이거 보고 빼자.
오케이. 쌀 먼저 간다. 나 못 가.
볼리 top.
bottom 네.
bottom 할게.
Bottom dive. 그러니까 이거 형 이 대 이로 다이브도 돼 형 이 대 이로.
아, 나, 나, 나
볼리 top. top에 전령.
dive 돼.
보호하자.
나 공 육 초.
쌀 top이다. 쌀 top이다.
Top 당하니까 이 대 이.
나 타워로 붙어줄게. 살짝 붙어줄게. 안 돼? 이거? 막을만하지 않아?
아 이거 이거 복 가자. 이거 복 가자.
눈치 보자, 눈치 우리 눈치 보자.
다이브 싹 가능.
형,
야 타워 칠게. 야 타워 칠게. 둘이서 나 타워 칠게.
아, 타워 쳐.
쌀 텔 있다. 쌀 텔 있다. 생각하면서 해.
오케이 오케이.
어 타워 칠게. 타워 칠게.
아.
형 지금부터 나갈 생각해. 하고 있거든.
맞아 뭐.
나, 나 쪽으로 빼봐. 뺄 수 있어.
하나만.
잭스 노플.
쌀 내려오고.
이제 무빙 치면서 내려오니까 너무 깊게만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나 공 오 초 공 오 초.
내가 알리가 앞에 서 있어도
형.
삼 대 삼 될 것 같은데?
어 삼 삼 대 얘가 그래파는 되긴 해.
알리가
스턴.
어, 아!
이러면 연계 와!
스맵!
스맵!
스맵의 드리블.
스맵!
뭐 씨에스 좀 못 먹어도. 어? 자 그리고 저 여기서 등장 밀고 네. 밀어주고.
이거 갑자기 와르르 와르르
아, 밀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아래 위아래.
와르르 와르르 와 이것도 완벽하게.
자 그리고 알리가
알리가 탱킹 중 궁으로 탱킹 중.
맞아주기.
아니 근데 좀 그래 때리면서 맞지?
근데 이거 밀었어요.
어쨌든
아 노틸이 살 방법 있나요?
없죠.
네.
절로 가라. 최대한 포탑에서 멀리.
네. 음. 학살 중입니다. 삼공사
자야 그 아 이거 전라인이 이득 보는데요?
난리 났죠. 벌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아까 전령 싸움만 하더라도
아니 오천이 오천.
어, 이거 혹시 변수 되나요?
땅.
둘 맞아주기 셋 이상호
땅. 땅.
돌풍 남아있어요. 돌풍 남아있어요. 돌풍 남아있어요. 돌풍 남아있어요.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돌풍 남아있어요. 심지어 점멸로 스턴 받고 하려다가
사공사입니다. 자야 이거 자야 엄청 세지겠는데요.
미스틱 클라스.
미스틱
진성준 짱 클라스.
진성준 짱. 아리 잡는 게
어 이거는
땅. 땅.
아 아리 못 아리 못 잡았어.
땅. 빵.
아 그리고 아리 자야 없을 때 자야 없을 때 자야 없을 때 자야 없거든요.
그리고 알리. 네, 어, 네, 일단 신짜오 잡았고요.
자야가 안 와요.
없는데
그리고 안 와요. 버렸어요. 어, 이거 타고 가려고.
네.
어, 그냥 시간 본다.
네,
어? 시간 본다.
어? 네. 이거 바로 나오는데요?
바로 먹는데요?
오 이거 재밌는데요?
같은데요?
이거 재밌는데요?
바로
어?
어?
이게 잭스 점멸 남아있고 볼베 점멸, 사일러스 점멸 다 있어요. 변수 됩니다.
자 스맵도 와요.
아리가 아무것도 못하고 터질 수 있어요.
노틸 노궁.
내가 먼저 받아줄게.
노틸 노궁에 노틸 볼베 노궁.
스펠이랑 공 빠진 거
노틸 봐. 이거 노틸 한번 봐봐. 노틸 봐봐. 노틸 봐봐.
아 이거 연기 안 됐다.
막아줄게. 막아줄게. 앞라인부터 쳐. 앞라인부터 쳐.
앞라인 치면서 봐 앞라인.
앞라인부터 쳐.
나 살짝 봐줘.
백스부터 볼게.
잭스 노플.
진.
앞라인 봐, 앞라인, 앞라인. 볼베 노플이야, 볼베 노플.
나
아니,
뒤에.
내가 이거 마무리할게. 내가 이거 마무리할게.
잡아 잡아 잡아.
더블 킬. 그리고
하나 더.
와!
와!
볼베만 살았어요.
기가 막혔네요.
지금 순간이동 둘이 있었고 하필 또 아리 그리고 세주아한테 자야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아 이게 탱딜이 다 있어서
네. 맞습니다. 그 밸런스가 갖춰진 조합이었어요.
네.
나 치고 있을게. 세주도 여기 와.
여기 있거든.
여기 와도 갈수 있어.
이러면 칠 수 있겠다.
조심해, 나 미드 없어.
오케이. 자야 조심.
어.
치자 이거 치자.
세주 와서
온다 온다. 텔 텔 텔
텔 탔다. 싸움 보자 이러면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나 꿀 먹고 쌈 보자.
나 이쪽 보고 싶은데 이쪽
이런 거로 이런 거 잠깐 봐도 돼요.
아. 잡았어 저거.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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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치워 바론 치워. 내 존나 세. 바로 다 한 방에.
이거 용은 못 막지 우리.
어 그냥 이거 아리 top 써 top 써 아리 top 써.
잭슨 호텔.
끝낼 정도로 세게 끝낼 정도로 세게.
아리 top 써.
오케이.
이거 다 지울게.
어.
천천히 웨이브 들어가면서 할 거야. 그냥 바로.
지금 해도 돼. 아무 때나 해.
바로.
강모임 해봐. 내가 탱이야 내가 탱이야.
어.
돌풍도 있고.
하지만 뭉쳐서 합니다. 그냥.
프렐요드 가지고 대각선으로
꺾어서 던졌어요. 스맵 반응도 못했어요.
이거 끝나는 그림입니다.
네.
끝났어요.
자야 프리딜.
끝났어요.
아이고 뭐, 네.
답이 없어요. 노답.
아이고, 왜 이렇게 삭제가 돼요? 자꾸.
노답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없어지냐고.
자야 엄청
자, 와 반응했어요.
반격 끝나면 그냥
진성준 짱
미스틱 진짜 집중력.
경기 마무리됩니다.
지지. 와.
정무야 기다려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나갑니다.
아 전령 때
전령 전령 그거 그냥 주면 안 되나? 우리 원래 주기로 한번 말하긴 했거든.
아, 저도 되는데. 근데 내가 밑에 상황을 잘 몰라가지고.
근데 나는 들어가면 내가 무조건 물려서 그 좀 죽을 수밖에 없긴 했거든.
아 근데 이게 들어갈 사람이 없어 그냥.
그러니까 그 그러면은 밑에서 판단했어야 됐을 듯. 나는 어쨌든 자야가 올라오면서 싸우는 그림은
어.
음.
이쁘다고 생각했거든.
음.
그래서 얘기한 건데 거기 시야 체크를 좀 하기 빡셌으면.
아 빡셌어. 걔네가 먼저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라서 많이 빡세긴 했어.
그러니까 그럼 거기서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세게 얘기해줬어야.
오케이, 우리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드야 레드.
아, 그러니까 다음 판 다음 판.
음.
아, 빡셌다. 너무 빡셌다 이거.
그럼 내가 그러면 내가 뭐 더 봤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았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월- 진짜 잘할 거면은 그런 거지.
어.
세주를 기다렸어야지. 아니 세주가 여기 가서 내려온 다음에 바론 쪽 살짝만 봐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건 나도 똑같아. 나도 여기 노틸이 어디인지 모르잖아. 할 거면은 그냥 여기 이쪽 위로 돌아가서 핑크 여기다 넣고 핑크 핑크랑 와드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뭐 와드나 핑크 하나 넣고 하는 건데 별로 안 좋았던 듯.
맞지?
처음에 생각한 그대로 하는 게 제일 나았을 것 같아.
그냥 bottom 채굴?
아 그냥 보... 근데 그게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
음.
쟤네가 너무 인원이 그냥 쏠리고 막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얘네가 전령을 너무 늦게 쳐가지고 갑자기 우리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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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bottom 미는 게 좋았을 것 같아.
오케이.
어
네, 선수분들 이 경기방 생성되었습니다. 입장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나의 레벨은 다르다. Another level high 식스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정무야 기다려와 세계 일주의 이 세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밀고 집 가고 싶은 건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렇죠. 어? 어? 점멸 뺐어요.
아 이게 네.
어?
마무리!
와! 이걸 또
점화를 활용해서 결국 둘이 만들어내서 이상호와 진선준 짱!
와.
이번 턴에 푸시하고 가볼게 한번.
오, 최대한 좀 사려볼래?
릴리아 여기 있다.
top에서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아.
웨이브 bottom wave 어차피 그러니까 웨 경험치 레 아니 뭐야 씨발 씨에스 손해 보면서는
이번에 top 올라올 수 있어?
어, 어 top 올라갈 만해. 일단 mid 적당히 그냥 반반 푸시하고 가야 될 듯.
너, 너
미는 게 아니라.
대놓고 갈게 그냥.
어.
얘네
얘네 보임
얘네 얘네 bottom 갑자기 빡 푸시한다. 용쪽 보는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아 일단 보 클리어해봐. 우리 top dive 볼 거야.
클리어 돼 클리어 돼.
여기 그냥 같이 타고 갈게.
어.
얘네 애들 올라갔다. 얘들 올라갔어.
형도 모두 형도 모두
특히 와도 그냥 칼각으로
칼각으로 하자. 하자.
형인 거 같긴 해. 트페 올라갔어.
내가 탱할게, 내가 탱할게.
트페 올라갔어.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형 조심. 형 여기서 봐줘. 형 여기서 봐줘.
날만 해줘.
야 이거 야 우리 둘이서 한번 각 볼래?
어 살짝 봐를 듯.
아 얘 뺄 듯, 얘 뺄 듯. 한 칸 먹자.
형 미드로 붙을 생각해줘.
음.
궁 없어? bottom 신나죠?
어?
와 돌죠.
그리고 마무리.
와
됐습니다.
아우 처형이에요.
예.
아 이게 또 처형을 당하네요.
정무야기다. 확실히 분위기 좋네요.
폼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네.
더 확실한 것 같아요.
자, 육내 콤보 오면. 어? 이걸 네, 직스가 맞았어요.
저쪽 맞았어요.
예.
어? 직스가 맞았어요.
어?
레오나가 앞에 있다가 맞은 게 아니라.
그러면 이거라도 가져옵니다.
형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커튼
커튼 점멸 아, 이거, 아 이거는
아 근데 이거 네.
뭐 어쩔 수 없긴 했는데 좋은 타이밍이죠.
음.
직스 쪽 직스 쪽
빵. 빵.
재우고 시간 끌기 점멸로 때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잡혔고요.
어?
그리고 방금 노틸 점멸.
어?
네.
저 잘 빠져나가면 진성준 선수가
어?
어, 저 직스를 마무리할 줄 알았는데.
네.
어허.
오공한테 가서 그냥 떠.
야 이거 진 집이거든. 나 이거 미드 쪽 세게 할 거고.
무빙 해볼게.
어.
네, 조금 무리하면 보자.
아, 무빙해 무빙해.
어,
별로 위험할 거 없다. 릴리아 노플 오공이다. 얘 봐도 돼, 얘 봐도 돼. 끌려도 돼, 끌려도 돼. 끌려도 돼, 끌려도 돼.
진 뭐다 이거.
이거 봐줘, 이거 봐줘.
아, 나 이거 잡을 수 있을
레오나 어디가?
레오나 봐줄게, 봐줄게.
노틸 점멸 없어요.
자, 그래서 위아래로 포커싱은 나뉘었습니다. 아래쪽 아래에서 잡고요. 이상호가 상대를 몰아냅니다. 흑점 폭발까지. 오공 오거든요. 오공 와요.
릴리아.
와 이거 딜 꽤 나오는데요?
이속 차이로
되나요?
꽤 나오는데요?
다음 잡았어요.
와! 이상호의 play making도 나왔고요.
아, 정무야 기다려가 기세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끝난 게 아니다.
그러니까요. 어, 뒤로
골카 맞고 기다렸다가
옐로우 카드.
그렇죠. 나중에 때린 거죠. 나중에 때린 거죠.
그냥 와! 요한.
요한자.
근데 아트 푸시라서 아트는 생각해줘. 근데 가는 거 다 보인다.
아트 근데 크게 막 위협은 안 될 듯?
조심. 미드 온다. 쟤 막으러 올 듯.
아 근데 트페 형 이거 받아먹고 있어.
나, 다시
이거 그냥 지워도 될 것 같은데.
지워 지워 지워.
다시 bottom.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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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미드 하고 top까지 힘 줘줘.
아, 깼어, 깼어, 오케이 오케이 나 top 갈게.
top까지 힘 줘줘.
깼어 깼어.
깼으면 나머지 안 가도 되는 라인 top으로 와줘.
top으로 이동할게.
이거 백스는 복갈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위치만 안 보여주면 돼. 위치만.
레오나 혼자야. 레오나 조심해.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안 물려 안 물려.
물렸다
물렸다 물렸다 물렸다. 봐줘야 돼 봐줘야 돼.
텔로 봐줄게.
봐줘야 돼. 싸움 할 때 이거.
봐줘봐 일단. 봐줘봐.
와줘 봐줘 나 봐줘.
봐줄게 봐줄게.
이거는 어, 버리지 않아요.
이상호 살려?
이상호 살리고 오히려 역습. 특전 폭발 빗나갔지만 전면 뺐고요.
자, 어, 들어가서
자 박진수가 보여주나요? 잡혔어요. 백수
아트록스가 얼마나 갈 수 있으면?
예. 어, 그래 이상호 아트록스가 아트록스
아트록스가 하나는
어, 오래 버티는데요? 오래 버티는데요?
말도 안 됐어요 방금 체력 회복.
오래 버텼어요.
시간 필요해 우리.
나 시간 내가 갈게. 내가. 미드 바꿔 하자. 나 한타 조심할게.
이거 그냥 아, 아 여기 좀만 좀만 기다리자.
얘네 미드 안, 안 맞는다.
여기 걸렸다 여기 걸렸다.
봐줄게 봐줄게.
아 씨발.
텔 봐줄게 텔 봐줄게.
봐줄게 나 봐줄게.
진 no spell이거든 이거 진? 진 no spell이야.
뭐 없대.
잡으면 돼.
Nice. No spell no spell 잡아 잡아.
나이스.
한타 때 그냥 감미로운 자장가만 한번 잘 쓰고.
오, 점멸 없는 직스.
그리고 세레.
더 들어가고.
근데 위치가 아트록스 아트록스 잡아야 돼요. 아트록스.
어, 이거 이걸 찍나? 아트록스 잡았는데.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트록스 잡았어요.
트리플 킬. 우와. 다 잡는데요. 한 번 더 들어가는데요.
와.
에이스.
즉각적 대응.
갱풀이 짱이다.
레이스 먹고 있어.
어 뭐야?
여기 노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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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틸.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형 물어봐 물어봐. 내가 다 잡아줄게.
빼, 빼면서 해 빼면서 해. 나 텔 없어 나 텔 없어.
빼는 게 좋아.
아
밑으로 빼봐 밑으로 빼면서 해.
상거리로 상거리로.
나 갈게 붙어볼게.
아.
상거리로 상거리로.
버텨볼게.
버텨볼래?
궁 돌거든?
빼면서 하는 게 좋아. 일단 빼 일단 빼.
레오나 버려.
아, 레오나 버려. 여기 들어오는 건 봐줄게. 여기 들어오는 건 싸워도 돼.
나 여기까지 나 여기까지 나 여기까지.
얘네 상태 안 좋긴 해.
이러면 근데 얘네 텔 뺐다.
나쁘지 않아.
이제부터 미드 걸려도 돼. 안 쫄아도 돼.
위로 빼 위로 빼면서 해야 돼.
레인지 빠졌고.
싸움 걸리면 그냥 무조건 이긴다. 레오나 걸리면. 얘 미드 살짝 걸렸어.
나 텔 써볼게. 와드 와드 있나?
노틸 노공.
와드 깔아줘 아무나. 아무나 와드.
와드 와드 깔았어.
아, 나 일로 갈게 일로 갈게. 나이스. 트페 트페.
빼.
아래쪽.
아예 변수가 없어.
아, 저는
아, 스맵
와, 갱플! 삭제된 거 아닌가요?
아무도 안 잡혔어요.
또 트리플 킬.
끝낼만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노틸 노공 노플.
존나 빠르거든 픽하고 있는 거.
진도 높여가지고.
아 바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무리하지 말자.
아야 해봐 해봐. 아 해봐 진짜 빨라 진짜 빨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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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 진 질각만 막아주던가 그럼. 진 노플이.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오케이. 오공 조심.
노틸도 노플이야.
어.
타워 깨보자.
타워 듯.
타워.
노플이잖아.
타워. 타워.
어,
타워. 넥서스. 넥서스 삼 초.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아 씨발 진짜 이 와 진짜 지렸다.
지지.
와!
정무야 기다려가 이 대 영 승리를 가져가면서 사 강에 진출합니다.
이야, 사 강 신화!
진짜 레전드.
네.
맵딩크!
본인들 이야기로 스크림 승률이 그러니까 세트 뭐 승패 이런 거 쭉 하면 뭐 구 퍼센트였다나 그랬
맞아요.
어.
네.
근데 사 강에 갔습니다.
존나 잘했어. 씨발 존나 잘했어. 철사부지.
근데 우리 경기력 여기 만족할 경기력 아닌 거 알지?
아, 오케이. 나,
아,
시청자분들도 아실 거야.
음.
우리
이거
오케이. 저희 저지불가 닦는다는 거 장난치는 거 아닙니다.
디제이 정무영님 별풍선 사천 개
정무영!
정무영! 정무영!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박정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리가 간다 박정무.
우리가 간다. 찾아갈게 진짜로.
왜 진짜?
정무야 우리 패키지 선물 가네? 우리 이겨야 돼 지금.
정무형 근데 우리 인터뷰해야 돼서 쏘리.
네, 정무야 기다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정 봐.
아, 축하합니다. 어, 스맵 선수의 소감부터 총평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자전 경기 뭐 전 스크림부터 되게 스크림 성적이 좋았고 뭔가 저희의 어떤 방향을 찾은 듯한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 경기는 전 당연하게 이길 줄 알았고 네, 사 강 경기가 너무 재밌을 것 같네요.
오.
진짜 저희는 이제 뭐 저지불가 상대로 저희 딱 네 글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마지막 포부 말씀드리고 끝나요?
얘네 뭐 준비했네.
되나요? 저기서 끝내줘야
아니 준비한 거 하세요. 준비한 거 하세요.
하고 딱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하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예.
저지!
알겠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사 강도 준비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화이팅!
요걸로 별풍 좀 받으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나이스! 정무 정무 정무
정무 정무 정무 정무 정무 정무 어딨어? 정무 이거 꺼봐 이거 이제 일단 꺼봐.
정무형 저희 저희 뭐 없어요?
정무형, 정무형.
저희 뭐 없어요?